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경유 모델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오늘 이 차량으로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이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삼성 큐엠 식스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륜 모델입니다. 등급 자체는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상당히 최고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이 등급이라고 하면 옵션, 들어갈 옵션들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강점은 완전 무사고 하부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의 키로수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장거리 운행으로 많이 주행을 하셨고요. 이 차량은 그리고 일 인 신조입니다. 한 분이서 쭉 주행하시다가 판매를 하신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성능 상태가 완벽하고요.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이 차량 신차 보증도 아직까지도 그대로 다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하실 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일 차 검수를 해봤지만 타이어부터 외판적으로 제가 문제 삼을 부분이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금액은 영상의 마지막에 제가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외판 보도록 하죠. 외판 앞쪽에 전면부 헤드라이트 역시나 뭐 파손이나 그런 부분이 없고요. 전방 감지기부터 에이치아이디 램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알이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갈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큐엠 식스 처음에 나올 때 이 해당 차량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이 가장 인기가 더 많았었는데 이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신품입니다. 타이어 앞뒤 다 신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죠. 어디 하나 잔 스크래치조차도 없습니다. 리피터 미러도 파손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사각지대 후측방 경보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옵션이 탑재가 또 되어 있습니다. 썬팅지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고요. 도어 트림, 제가 이렇게 서서 이렇게 보는 이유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타이어 tread도 신품입니다. 앞뒤 타이어 tread 다 신품이고요. 휠 컨디션도 보이시는 그대로입니다. 상당히 깨끗하죠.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여드리면 트렁크 역시나 뭐 손댈 부분조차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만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 탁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싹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 코일 매트, 코일 매트까지도 전체 다 코일 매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순정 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디 하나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다라고 해서 지금 어디 하나 파손이 있거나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정말 찾아볼 수 없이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운행을 하셨고요. 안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벼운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이제 수리 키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뭐 완전 무사고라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지금 파워 트렁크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잘 닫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어, 제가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이유가 일 차 검수를 마쳤기 때문에 빨리빨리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타이어 팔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타이어가 걱정이신 분들 해결해 드렸고요. 외판에서 말씀드릴 부분 없습니다. 이 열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가죽의 파손이나 찢어짐 일절 없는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죠. 지금 어우 야, 이거 거의 뒷자리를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뒷자리 송풍구 잘 있고요. 밑에 쪽으로 십이 볼트 시거잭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열선 시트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팔걸이 내리시면 하단 부위 쪽에 열선 시트, 전좌석의 열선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빠져 있는데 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에게 정말 취향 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실내의 담배 냄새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일 매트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깔려 있고요. 도어 트림은 보나마나 상당히 깨끗합니다. 보시는 그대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에 가서 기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지금 차량의 스마트키, 스마트키 잘 하나, 한 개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보시면 해당 차량은 지금 전자계기판, 전자계기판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실키로수가 해당 차량은 해당, 해당 차량의 실키로수가 팔만 팔천삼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지금 역시나 삼성 차량들은 전자파킹, 전자파킹이 자동으로 잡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핸들도 일절 파손이나 찢어짐 전혀 없습니다. 오토 라이트부터 오토 와이퍼 전부 다 있고요. 왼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과 파워 트렁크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 쭉 보여주시면 야, 정말 하-, 어디 하나 파손된 부위 없죠. 제가 장거리 운행용으로 많이 사용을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물질 단일도 없고요. 스피커도 알리 등급이기 때문에 보스 사운드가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스 사운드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접이부터 창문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기능적으로는 전혀 문제되는 부분 없고요. 신차 보증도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가장 중요한 S링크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부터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이렇게 에어컨 지금 일부러 좀 틀어놨습니다. 에어컨 역시나 상당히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또 운전석 보조석에 통풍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열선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터치 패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당 차량은 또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공부하시면서 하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디오도 사실 들어봐도 라디오가 전혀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대충은 나오는데 네. 이게 너무 이제 아무래도 원단이라든지 선택하신.
라디오도 들으시는 것과 같이 당연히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 투 채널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돈, 이게 이 차를 구매를 했을 때 돈을 써야 될 만한 공간조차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또 기름이 삼분의 이가 차져 있습니다. 삼분의 이가 차져 있다는 거는 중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 상당히 깨끗하죠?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한 모습 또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역시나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어시스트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미션 상태 떨림 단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를 타시면서 디피에프 걱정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음 때문에 좀 짜증나셨던 분들이라면 해당 차량 만나보시면 정말 이보다 만족감을 느낄 만한 차량은 거의 좀 찾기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금액까지 저렴하다면 이만한 차량은 없겠죠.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실 건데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가시죠. 네, 엔진 문 열었고요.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으셨겠지만 정말 정숙하고 역시나 휘발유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경유 차량들은 겨울철에 연료 필터나 이런 것들이 자주 옵니다. 그렇지만 휘발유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경유 차량보다 유지관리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감 활용부터 그 다음에 장고장 없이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신차 보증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장점이 많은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고요. 해당 차량 금액, 해당 차량 금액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천칠백삼십만 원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천칠백삼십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전국 탁송부터 전, 전액 할부 전부 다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해드리고요. 전국 탁송이라 함은 부산부터 제주도 전부 다 탁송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마음에 들으신 분들 상단의 대표번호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다시 한 번 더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